안녕하세요. 이영권입니다. 오늘도 이영권의 공개 세미나가 있습니다. 오늘은요, 자잘하게 살지 말고 잘 사는 법의 그 경제편입니다. 바로 돈 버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난 강의에서 제가 지금까지 산 것처럼 앞으로 사실 건가요? 라는 내용으로 저자 직강을 해드린 바가 있어요. 거기서 제가 이런 말을 했었었죠. 잘 사는 것이라는 건 어쩌면 균형 잡힌 삶이 아니겠느냐. 육체적인 건강, 정신적인 건강, 시간적인 건강, 관계적인 건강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재정적인 건강. 돈부터 버세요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. 바로 그 돈을 지키는 방법, 이제는 투자를 해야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. 즉 실패 없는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실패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2022년에는 여러분 어디에 투자를 하시겠습니까? 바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돈을 버는 방법, 즉 Show Me the Money라는 제목으로 오늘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꼭 오세요.